안녕하세요, UncleLoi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손오공에서 나온 메카 블레이드 팽이 장난감입니다. 제품 구매 이유와 채널 설정 방법, 아이와 함께 즐기는 영상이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저에게는 두 명의 공주님이 있습니다. 공주님들에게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팽이 장난감이 맞을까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팽이라는 놀이기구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즐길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에서 남자아이들과 어울려 같이 놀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 관심을 갖고 사달라고 요구할 때도 있었습니다. 기존의 팽이 블레이드들은 런처를 이용해 팽이를 돌립니다. 저희 아이들이 갖고 놀고 싶다고 했을 당시에는 런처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서 구매를 보류했었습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들의 단순한 호기심으로 구매했다가 바로 잊혀지는 장난감들이 많이 있으시죠? 아이가 용도에 맞지 않는 방식으로라도 가지고 놀지 못하는 장난감들은 아이들에게 빛의 속도로 잊혀지고 처치 불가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이유로 팽이류 장난감 구매가 보류됐었는데요. 이번에 손오공에서 센서로 조종하고 스스로 회전하는 스마트한 메카 블레이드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일단 저의 다섯 살 된 둘째 공주님도 제어가 가능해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먼저 제품을 보시겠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블레이드 시리즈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라이트 시리즈입니다. 팽이 위에 두 개의 구멍이 돼지코처럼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모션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서 이 위로 손바닥을 지나가게 하면 공격과 수비 모드가 바뀝니다. 두 번째는 메탈 블레이드 시리즈입니다. 블레이드가 메탈로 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생겨 가장 강력한 안정성과 공격력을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액션 라이브링 시리즈로 라이브링을 손가락에 끼워 조종합니다. 손가락에 끼우지 않고 손으로 들고 흔들어도 조종이 가능합니다. 제품들 모두 에이에이에이 배터리가 세 개씩 들어갑니다. 팽이 아랫부분을 전용 드라이버를 사용해 열고 넣으면 됩니다. 메탈 블레이드의 경우는 블레이드가 배터리 넣는 곳까지 내려와 있어서 위쪽 레이어를 열어 블레이드를 제거하고 배터리를 넣어야 합니다. 블레이드를 다시 조립할 때는 꼭 나사를 잘 닫아줘야 합니다. 배터리를 교환할 때 바퀴가 빠지더라도 바퀴 휠의 크기가 달라 맞는 위치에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사각형으로 된 검정색 버튼을 누르면 대기 상태가 되고, 모션 감지 팽이는 손바닥으로 센서 위를 지나가게 하면 팽이가 돌기 시작합니다. 라이브링의 경우는 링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 뒤에 버튼과 이 버튼을 동시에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빨간불이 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꾹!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럼 채널 설정이 끝났어요.
채널이 네 개라는 것은 동시에 네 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모션 센서로 작동하는 팽이 한 대를 더 사용하면 최대 다섯 명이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모션 센서 팽이는 두 대를 같이 사용할 경우 상대방의 손바닥을 인식하기 때문에 같이 사용을 못합니다. 그런데 혼자 놀고 싶을 때는 라이브링 팽이와 모션 센서 팽이들을 혼자서 가지고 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카블레이드는 블레이드를 다른 본체와 호환해서 자기만의 멋진 메카블레이드를 만들어 놀 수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설명서에 사용 방법과 블레이드 종류와 기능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 한 번은 읽어보시는 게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 놀 때 꽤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과 정말 재밌게 놀았습니다. 손을 흔드는 모션이 처음이라서 팔이 아프다고 냈지만 지켜보던 엄마까지 합세해서 온 가족이 즐겁게 즐겼습니다. 승부욕이 생긴 엄마의 요청으로 블레이드를 메탈로 바꿔서 할 정도였으니까요. 어릴 적 팽이줄로 감아 돌리던 추억은 없지만 팽이놀이 자체의 재미는 여전하네요. 이상 UncleLoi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